빨간색으로 되면 이거 스포츠 모드, 드라이브 모드 이걸 누르면 스포츠 모드가 있고 에코 모드가 있고.
어, 어. 에코모드가 아빠가 원래 쓰던 거야?
아빠 노멀로 그냥 쓰는데 에코 모드는 좀 그 기름을 덜 달게 하는, 스포츠 모드는 밟으면 밟을수록 급하게 출발할 수 있는, 그래서 기름을 좀 많이 쓰게 되는, 노멀은 그냥 보통,
그냥 보통 차?
그냥 보통 모드로 출발하겠습니다.
나는 무슨 급한 일이 있을 때 바로 출발할 수 있는 거야, 저거는.
좀 급한.
빨간, 원래는 뭐 꼭, 차키 꽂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이 차는 차키 꽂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차키만 여기 어딘가에 차 안에만 있으면 시동이 걸리고,
이 차는 달라?
음,
어디 전체에 무슨 뭐가 센스가 있어?
센서가 있어. 앞에도 센서가 있고, 뒤에도 센서가 있고, 옆에도 센서가 있어서, 옆에 차가 다가오면은 띠띠띠띠 울려주고, 빨간색이 여기에 뜨고, 뒤에 뭔가가 가까이 오면은 그때도 가까워지면은 띠띠띠띠 신호를 보내고, 그리고 앞에도 마찬가지.
어. 이, 그, 옆에 뭔가 있으면 여기 빨간색 무슨 경고 표시 있어?
이 사이드 미러에, 아니, 여기가 아니라 사이드 미러에, 어, 사이드 미러에 빨간불이 들어와.
여기 앞에? 아, 여기? 어? 여기 경고문 자세히 보면 있는 거 그 검은색으로?
근데 지금은 안 보이는데, 그 검은색으로 보이는 경고문은 뭐라고 써 있어?
그냥 세모에다가 그 아이 뒤집어 놓은 것처럼 돼 있는 거 있는데 가운데.
아, 그래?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이걸로 보는 것보다 거울로 볼 때는 실제보다 가까이 보인다. 그렇게, 그런 신호야.
오빠 이건 뒤에 보는 거고 이건 앞에 보는 거야?
아, 이것도 뒤에, 이건 왼쪽 뒤, 그건 오른쪽 뒤.
어.
앞은 그냥 앞으로 정면으로 봐야지.
아,
요거는 이제 뒤에.
그건 뒤에?
어.
여기 차 안에 뒤에?
차 안에 뒤에도 보고 차 바깥에 뒤에도 보고.
그래?
근데 아빠는 이제 리니를 봐야 되니까 리니 의자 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정상적으로 뒤에를 볼 수 있게 해놨어.
미니가 없으니까?
음,
아빠, 그럼 이거는?
음.
이거는 누르면은 여기 앞에 또 볼 수 있는 거야, 이걸로?
그건 이제 녹화하는 거야. 동영상 찍는 거.
동영상 찍는 거?
앞에도 찍고 뒤에도 찍고.
아, 아빠, 아빠, 어쩐지 여기 하나 달려있고 저 뒤에 무슨 헐렁헐렁거리는 게 하나 달려있더라, 또.
이걸로는 앞에 찍고. 응. 음. 어씨, 그거 또 떨어졌네.
뭐, 뭐가 뭔데?
쟤 다시 양면 테이프로 다시 붙여야 돼.
저 왜 또 떨어졌어?
그러게, 떨어진지도 몰랐네. 덜렁덜렁 한다고 해서 딱 보니까 떨어져 있네. 아이, 참.
아빠, 형 원래 여기 있다가 딱 달라붙어 가지고 찍는 거야?
어, 어.
근데 저기 왜 덜렁덜렁 거려?
저 상태로도 찍히긴 해. 근데 덜렁덜렁 찍히지.
언제까지 덜렁덜렁 네, 예전에 전주 갔을 때도 덜렁덜렁 거렸는데 치과 갈 때.
맞아. 그래가지고 아빠가 다시 붙였는데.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네.
저거 왜 이래?
그러게.
우리 집에 있는 그 하얀색 양면 테이프 더 끈끈하던데.
아, 그래?
어, 진짜 아빠, 나 어느 정도인지 알아?
어느 정도는?
근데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손에다가 놓고 이렇게 떼고 다시 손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떼져.
음, 음. 손가락이?
어. 계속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힘 빡 줘도 안 돼.
아, 엄지손가락하고 검지손가락하고 이렇게 딱 했을 때?
어.
어.
그냥 본드로 붙인 것처럼.
아, 그래? 본드로? 본드가 아니라?
아, 본드, 본드.
음.
그 최대 아니 그 물풀로 붙인 것처럼.
아, 물풀로 붙인 것처럼?
물풀이랑 양면 테이프랑 거의 비슷해? 접착력이?
어, 그렇다고 봐야지.
근데 양면 테이프가 그냥 테이프보다 접착력이 더 강해?
응, 더 강한 것 같아.
그럼 실리콘 테이프는?
실리콘 테이프도 접착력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 양면 테이프랑?
음,
실리콘 테이프는 그거 뭐 거기에다가 바람 넣어가지고 하는 거 그거지. 우리가 예전에 했던 거.
음.
거기에다가 물 넣어가지고도 할 수 있어?
글쎄, 잘 안 될 것 같은데. 모르겠다. 실험해봐야지, 그건.
다이소에 팔겠지, 실리콘 테이프?
음,
지금 어디가? 백운?
도서관.
도서관?
음.
왜 아빠는 도서관에 왜 도서관이라 그래?
아, 도서관이라고 하냐고?
어.
어, 진아 언니가 4살 때, 4살인가 5살 때, 이제, 그때는 이제 발음이 조금 잘 안 되잖아.
어. 어. 어.
어, 아빠 나 두숙간에 갖고 와. 그랬어.
그래서 아빠는 따라하는 거야?
어, 진아 언니가 많이 컸기는 했는데, 그래도 진아 언니가 그때 정말 귀여웠거든. 아빠 나 두숙간에 갖고 와. 그랬어. 두숙간.
그러니까.
4살 때 정수 누나는 수남이 형아 보고 뭐라고 했던지 알아?
응. 뭐라고 했는데?
뚜남이 오빠, 뚜남이 오빠 그랬어. 민덩이 언니, 민덩이 언니 그러고.
엄마, 정이라 그래야지 왜 덩이라 그래?
응? 지읒 받침이 어렸을 때는 잘 안 되나 봐. 그래서 민덩이 언니 그러고 민덩이 언니 그러고 뚜남이 오빠 수도 뚜남이 오빠 두 또는 뚜 이렇게 뚜남이 오빠 그랬.
아빠, 그럼 진원아 정순아 부를 때는?
진아 누나가 정수 누나 부를 때 이렇게 했어.
어.
던수 언니, 던수 언니 그랬다.
언니가 아닌데 누나인데? 아, 언니지 맞다.
어, 던수 언니 그렇게 불렀다.
나 이거 왜 멈춰?
뭐 가져가라고 그러는 거야.
뭘 가져가? 누가 시킨 거 우리 차 뒤에 마침 있어가지고 한번 가져오라고.
마침 있어가지고 봐봐, 금방 삐삐 울렸지.
아니?
삐삐 소리 안 못 들었어?
어.
응, 응. 아무튼 택배가 우리 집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저기 갔다가 또 오기 힘드니까 가져가라고 마땅히 만나가지고 마침 만나서.
오빠, 넌 진원아 학교는 어떻게 불렀어?
응? 학교 다닐 때는 이제 발음이 잘 되니까 8살 때 학교 가잖아.
아니, 그럼? 아니,
아, 우치원 갈 때?
유치원 갈 때.
그때는 유치원을 유라고 안 하고 우치원이라고 했어. 우치원.
유치원?
어. 아빠 나 우티원 가기 싫어. 뭐 이렇게. 우티원.
에? 아니, 그때 몇 살 때였어?
그때가 5살 땐가? 6살 땐가?
5살 때?
음.
5살 때 나도 그랬지.
응?
5살 때 유치원 말할 때 그랬지.
너도 그랬지.
6살 때는 진원이.
6살 때, 아무튼 6살 때, 잠깐만.
6살 때
6살 때 그랬던 것 같아. 6살 때 우치원 이렇게. 5, 6살 때 두 번 보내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나는 거기 난 6살 때 안 그랬지.
너도 6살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안 그랬어.
안 그랬어? 근데 어쨌든, 진아 누나가 우리 식구들 중에서는 우치원을 제일 오래 다녔어.
유치원은?
응,
나보다 더?
응, 너보다 오래 다녔어.
진선아보다?
어, 진,
근데 유치원 가기 싫어는 아빠 왜 얘기했어?
어?
유치원 가기 싫어 그건 왜 얘기했어?
그건 6살 때니까 6살 때 몇 달 다니고 너만큼 컸을 때 7살 때는 1년 내내 다녔어.
어. 계속?
계속.
안, 하나도 안 빠지고 하루도?
어, 하루도 안 빠지고.
그땐 누구 누구?
아니, 하루도 안 빠지고는 아닌데 거의 다 다녔어.
거의 다?
음.
나처럼 막 오래 안 입고 그러진 않아.
어, 지난 누나는 스쿨버스 타고 갔다 왔어.
맨날?
맨날은 아니지. 근데 거의 대부분 스쿨버스 타고 갔다가
나도 작년에는 그랬잖아.
또 작년에 며칠이나 다녔다고.
아니, 작년에 많이 다녔긴 하잖아.
너 작년에 한 달 정도밖에 안 다녔어?
한 달?
음.
한 달이면 많은 거지.
1년 중에 12달 중에 한 달 다녔는데?
아니, 12달 중에 한 달로 비교나 안 해도 되잖아.
아, 그렇게 비교 안 하고 그냥 한 달이라는 기간이 길었다 이거지?
어.
그래, 네 느낌상으로는 그랬는데,
아니, 한 달에 30일이잖아.
음. 근데 진,
그럼 거의 나도 한 30일 동안 스쿨버스 타고 왔잖아.
아빠가 데려다 준 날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아빠가 올 때는 아빠가 또 데리러 간 날이 더 많았잖아.
그리고, 그리고 언제는, 그리고 언제는 그 스쿨버스 타고 가는 날, 타고 갈 때보다 더 늦게 내려왔잖아.
음, 음. 맞아. 그런 날도 있었지. 전주 갔다가 막 볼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보고 온 날.
그때?
음.
그때 나 어떻게 했지?
거즘 울먹울먹했지?
아니야, 눈물 흘리진 않았어.
그렇지. 눈물 흘리진 않았는데 눈에, 그렇지.
고였지, 고였지.
눈물이 고였지.
진호는 유치원 다닐 때 눈물 고인 적 없지?
지난 날은 없어.
한 번도 거기 유치원 안에서 운 적도 없어?
그런 적은 있을 수 있는데 뭐 친구들이랑 다퉜다거나 그럴 수는 있었겠지. 근데 뭐 가기 싫다 뭐 좀 그것은 7살 때는 없었어. 근데 6살 때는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지.
많이?
많이는 아니고.
그럼 진호는 학교는 많이 잘 다 다녔지?
지난 학교는 안 빠지고 스쿨버스 타고 잘 다녔지.
스쿨버스 다, 진호는 학교는 다니기 싫어서? 제일 빨리 가려고?
다니고 싶어서.
다니고 싶어서?
응, 친구들.
원래 스쿨버스 타고 오는 게 제일 빨리 오는 건데.
응, 그렇지. 응, 어쨌든.
아빠, 내가 여기 발가락에 고무를 왜 넣었지?
응. 고무줄을 왜 끼웠어?
왜? 고무를 끼우면 안 돼?
고무줄에 발냄새 나는 거 아니야?
너 발냄새 안 나. 봐봐, 냄새 맡아봐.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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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고무줄 냄새가 나네.
아, 고무 냄새. 떡고무 냄새.
내일은 뭐 할까?
네? 내일 유치원 가야 돼?
내일 안 가지.
왜?
근데 내일 오늘, 어, 내일하고 모레 쉬는데,
내일 쉬어? 아, 금토일이구나.
내일은 뭐 하지? 내일도 진서, 아니, 린이를 데리고 어디를 나가야 되는데.
왜 하루에 한 번은 미니 데리고 나가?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오늘하고 내일은 엄마가 적어도 대여섯 시간은 자야 되잖아. 집에 와서.
6시간?
어.
6시간?
아니, 대여섯 시간. 대여섯 시간은 5시간 내지 6시간.
5시간 아니면 6시간?
음.
아, 그래도 많은 거지.
많은 거긴 한데 그렇게 자야 되니까 우리가 린이를 데리고 좀 조용하게 집에 아무도 없고 조용하게 이렇게 하는 게
그러면 돈을 많이 쓰게 되잖아, 결국에. 돈을 안 쓰려고 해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점심밥값만 쓰면 되니까.
점심밥값?
음.
그럼 점심밥값만 살 거야, 뭐 살 때?
아,
점심밥만 먹고 올 거야, 거기서?
그러니까 놀다가 어디 공원 같은 데서 놀다가
뭐, 운동장 같은 데서?
어 그런 데도 있고 내일 그 운동기구랑 있고 거기 갈까? 그 호수도 그 연못도 있고 장수에?
아, 그 장소, 영화관 앞에.
어, 어, 영화관 앞에.
근데 거기 너무 더럽지 않아, 그걸?
물이 좀 더럽긴 하지. 근데 물만 안 들어가면 되지 뭐.
그래서, 어, 거기 밑에 약간 분위기가 악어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거기.
음. 악어 나올 것 같아?
거기 무슨 연잎도 있고 뭐, 막 있잖아.
막 늪지대 같아, 늪지대?
어. 근데 늪지대에 연꽃이 많이 나?
어, 늪지대에 연꽃이 많지.
거기 그 백운 지나칠 때 백운 가는 중에 그 거기 늪지대는 아니고 거기 연꽃 쭈르르 막 많은 데 있잖아.
음, 음, 음.
주지에서 거기 밑에 뭐 무슨 강이야?
그건 강이 아니야. 거기도 연못이야.
연못이야?
어, 거기도 늪지대처럼 그래.
늪지대처럼 그러다고?
자, 이제
사람들이 만드는데 뭐?
어, 인공 연못. 이제 진아 누나 데리고 오세요.
호수는 사람들이 만든 강이 그 호수야?
대부분 인공 호수가 많지. 근데 자연적으로 형성된 호수도 있어.
많아?
음.
자연적으로.